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나아가는 단국의 중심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삼월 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넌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오늘따라 뭐가 달라진 건지, 밤새 잠을 못 자 또 뒤척인 건지 속상해 걱정돼.
아침의 행복타임!
아니라 말하면 한 번 더 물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그래도 넘어갈게.
그리고 봄이라는 계절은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었다는 또 다른 의미이기도 하죠.
언제든지 내게 말해줘.
어느새 개강한 지 일주일이 되어가는데요.
혼자서 아닌 척 괜히 버티지
여러분은 모두 학교에 잘 적응하고 계신가요? 활기찬 일 학기를 맞이하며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월 팔일 아침의 행복타임의 진행을 맡은 홍다인입니다.
No, no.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줘. Tell me, you know 어차피 모두 다 지나갈걸. 넌 무슨 생각해? 귀찮은 건지.
눈꽃이 내린 버스 정류장이 날 데려다
여러분은 사계절 중에 어느 계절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봄을 가장 좋아합니다. 봄을 떠올려 보자니 저는 바로 작년 이맘때 개강했던 순간이 생각나는데요. 기대감과 설렘, 그리고 걱정이라는 다양한 감정을 느끼며 학교로 향했답니다. 여러분은 개강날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사뿐히 내려와 네 어깨 위에도 벌써 내린 그 이름 봄인가 봐. 우리 잡은 손틈 사이 얇아진 외투 사이 어느새
학기 초 걱정과 긴장으로 가득했던 저에게 마음이 한결 편해졌던 계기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핑크빛으로 물든 캠퍼스였답니다. 삼월 말이 되면 캠퍼스 안은 벚꽃으로 가득해지는데요. 선선한 바람에 꽃비가 내리는 장면은 마치 봄이 저에게 위로를 건네는 것 같았습니다. 캠퍼스 안에 있던 사람들도 이를 느끼기라도 한 듯 사진을 찍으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죠.
뭐가 우릴 지금 이렇게 바꿔놓은 걸까? Maybe it's crazy. Can I call you my baby? Yeah. 내 마음에 내려와 사뿐히 내려와.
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내려앉으면은 그건 너, 축 머금고 있다면
저도 마찬가지로 친구들과 같이 사진 찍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포근해진 날씨와 왕성하게 핀 벚꽃 때문인지 그 순간은 몸도 마음도 잠시 따뜻해진 느낌이었죠. 제가 벚꽃을 본 장소는 기숙사에서 도서관까지 가는 길이었습니다. 이곳은 단국대학교의 벚꽃 스팟이니 여러분들도 꼭 한번 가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릴게요.
나를 알아주지 않으셔도 돼요. 찾아오지 않으셔도 나만 꺼지지 않는 작은 불빛이 여기 반짝 살아있어요.
새롭게 시작된 계절처럼 우리도 맑고 신나는 마음으로 일 학기를 힘차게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불안한 감정이 들 때는 저처럼 봄이라는 계절에 위로를 얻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활짝 핀 벚꽃처럼 우리도 활짝 웃을 수 있는 날들이 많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눈을 떼지 못해 하루 종일 눈이 시려요. 슬픈 기분이 드는 건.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미국의 핵추진 잠수함 스프링필드가 부산항에 들어왔습니다. 배우 유아인의 모발 검사 결과 세 종류 마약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여수 양식장에서 물고기 백이십삼만 마리가 집단 폐사했습니다. 전남 신안군에서 육식공룡과 초식공룡의 알 화석이 발견됐습니다. 올해 주류 물가가 한 번 더 오를 전망입니다.
미국의 핵추진 잠수함 스프링필드가 부산항에 들어왔습니다. 배수량 육천 톤급인 미국의 핵추진 잠수함이 태극기와 성조기를 달고 부산으로 입항했습니다. 스프링필드는 순항미사일 수십 발을 장착하고 있으며 위협적인 하푼미사일도 적재하고 있습니다. 미 태평양 함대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략자산인 핵 잠수함의 입항 장면을 공개한 것은 북한에 대한 경고 메시지로 풀이됩니다. 배우 유아인의 모발 검사 결과 세 종류 마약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지난 오일 경찰은 배우 유아인을 상대로 간이 소변 검사와 모발을 채취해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검사 결과 대마와 프로포폴 외에도 제삼의 마약 성분이 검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유아인에 대해 출국 금지 조치를 내리고 휴대전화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조만간 유아인을 소환해 피의자 조사를 벌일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여수 양식장에서 물고기 백이십삼만 마리가 집단 폐사했습니다. 어민들은 전남 여수 바다 양식장에서 물고기들이 떼죽음을 더해 사십억 원이 넘는 피해를 보았다고 밝혔습니다. 집단 폐사는 남면 화태도, 돌산읍 예구와 군내 등 모두 세 지역에서 주로 발생했습니다. 아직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어민들은 지난달부터 저수온이 이어진 것이 물고기들이 폐사한 원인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남 신안군에서 육식공룡과 초식공룡의 알 화석이 발견됐습니다. 지난 십구일 한국공룡연구센터는 현장 조사하던 중 공룡알 화석 등이 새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육식공룡과 초식공룡의 알 화석이 한 곳에서 발견된 것은 세계 첫 이례적인 사례로 추가 발굴 및 연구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룡센터는 공룡 산란지 환경을 해석하는 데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주류 물가가 한 번 더 오를 전망입니다. 지난해 주류 물가 상승률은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올해도 출고가를 인상할 경우 소주값 육천 원이 현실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주와 맥주 출고가가 수백 원씩 올라도 식당에선 오백 원이나 천 원 단위로 올리는 점을 감안하면 음식점에서 판매하는 술 가격은 더 오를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주와 맥주를 대표적인 서민주류라고 말합니다. 여러 음식과도 잘 어울려 사람들에게 가장 친근한 술이기도 하죠. 하지만 주류업계 관계자는 원부자재가 직격탄을 입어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밝히며 주류 가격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주류 물가가 오르면서 사람들과 업주의 걱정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영하 오 도, 최고기온은 오 도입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니 건강관리에 유의하고 두툼한 옷 챙겨 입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제이슨 므라즈의 I'm Yours와 로고송 듣고 방영 예정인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코너 예 능 자기소개하겠습니다로 돌아올게요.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예 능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난 아직 조심스러워.
어쩜 내가 부담
안녕하세요. 저는 예능 신입사원 홍다인입니다.
몰라.
바쁜 일상 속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은 우리를 웃게 만들 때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특색 있는 주제와 색다른 컨셉의 예능이 많이 등장하고 있죠.
별의별 생각에
여러분은 이러한 프로그램에 대해 궁금증이 생기지 않으시나요? 그렇다면 신입사원인 제가 여러분께 방영 예정인 예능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예능 자기소개하겠습니다.
그냥 한번 말해봤었는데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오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세 번까진 부딪혀봐. 여섯 번쯤 울지라도
최근 예능에서는 미션형 예능 프로그램을 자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출연자들이 미션을 수행하며 목표를 달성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흥미를 전해주죠. 오늘은 여섯 명의 멤버가 미션을 수행하며 집을 꾸미는 프로그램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자기소개할 예능은 바로 해미리 에체파입니다.
늘 같은 곳에서 떠오는 태양처럼 삼, 육, 오, 난 매일 아침 잠든 널 깨우며 하루 시작해. 삼, 육, 오, 일 분 일 초에 틈도 없을 만큼.
프로그램 제목인 해미리 에체파는 무슨 뜻일까요? 바로 출연자들의 앞글자 이름을 따서 만든 제목입니다. 배우 혜리와 가수 미연, 댄서 리정, 가수 최예나와 김채원, 그리고 파트리샤가 출연하죠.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색다른 멤버 조합인데요. 저는 이러한 점이 보는 이들에게 궁금증과 흥미를 유발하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네 문자를 보고선 기분을 잡쳤어. 또다시 날 찔러보는 네가 뻔히 보여서 거지같이 그다지 썩 반갑지
지난 십칠 일에는 해미리 에체파의 티저가 공개되었는데요. 영상을 보면 틱톡 챌린지에 도전하는 여섯 멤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최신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으려는 혜리의 모습이 사람들의 웃음을 유발해요. 동시에 그동안 주로 막내를 담당한 혜리가 언니로서 동생들과 어떻게 어우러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자아내죠.
훌훌 털어버리고 흔들렸어. 솔직히 좋았어 너의 연락이. 외롭고 힘들 후후 아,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해밀이 에체파는 최근 화두로 떠오른 공간 꾸미기를 차별화 포인트로 내세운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소유에서 풀소유로라는 슬로건 아래 외딴 산골에서 멤버들은 미션을 통해 빈집을 채워갑니다. 실제로 출연진들이 촬영 첫날 촬영장에 도착해보니 자신들을 맞이하는 건 하얀 벽뿐이었다고 말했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이뿐만이 아닙니다. 해밀이 에체파 속 시청 포인트는 다양한데요. 우선 놀라운 토요일로 한 번 호흡을 맞췄던 이태경 피디와 혜리의 재회입니다. 이 둘의 호흡이 좋았던 만큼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죠. 다음은 아이즈원 활동 종료 이후 처음으로 두 명의 멤버가 고정 출연한다는 점인데요. 멤버 중 최예나와 김채원의 만남은 아이즈원 팬이었던 분들에게는 정말 뜻깊은 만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뚜루뚜두두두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그대가 내 하늘.
기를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하루 정도는
이태경 피디는 거창한 의미로 포장하기보다 그냥 재밌는 방송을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즐거운 주말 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는데요. 흰 바닥 외엔 아무것도 없는 빈집이 어떻게 꾸며질지, 멤버들 간에 어떤 서사가 쌓일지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전히 무수한 빈칸들이 있지. 끝없이 헤맬 듯해 풀리지 않는 얄미운 숫자들 사이
예능 프로그램 해밀이 에체파는 오는 삼월 십일부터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 이엔에이와 티빙에서 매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진행되죠. 멤버들이 미션을 통해 텅 빈 집을 꾸미는 모습에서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 예능 신입사원 홍다인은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신규 예능 프로그램으로 찾아올게요. 세븐틴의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겁다 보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세요. 안녕!
화내는지도 몰라. 여전히 무수한 질문들이 있지. 이번에도 틀린 듯해. 아주 사소한 도시 하나의 차이로. No, wow. 마치 하루하루.
우리의 밤은 셀 수 없는 별들과 모래알 그 사이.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최정은, 기술 황지후, 진행 홍다인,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